비바람을 뚫고도 안심할 수 있는 라이딩 파트너를 찾고 계신가요? Motowolf 방수 오토바이 배낭 이십 리터는 모든 걱정을 덜어드립니다. 비오는 날엔 짐을 젖지 않게 보호해주고 밤길에서도 탁월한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반사 테이프가 부착되어 있어 저녁에도 눈에 잘 띄며 넉넉한 이십 리터의 수납 공간은 다양한 짐을 편하게 담아냅니다. 더 이상 젖을 걱정 없이, 그리고 공간 부족으로 고민하지 않고 라이딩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Motowolf 배낭과 함께 안전하고 편리한 라이딩의 세계로 떠나보세요. 오토바이 라이더 여러분, 헬멧과 소지품을 한 번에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라이딩할 수 있도록 돕는 혁신적인 방수 배낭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오토바이 헬멧 가방 방수 배낭 남녀 공용으로 헬멧과 다양한 소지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방수 기능이 있어 궂은 날씨에도 소지품 걱정 없이 이동할 수 있으며 대용량 수납 공간 덕분에 헬멧부터 주요 물품까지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날씨 조건에서도 튼튼한 라이딩 동반자가 되어줄 이 배낭, 여러분의 라이딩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 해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용자들의 생생한 후기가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최고의 라이딩 파트너를 만나보세요. 모험을 위한 완벽한 동반자, Ogio 방수 오토바이 하드 쉘 배낭입니다. 오토바이를 타고 나서며 비에 젖은 짐이나 부족한 수납 공간 때문에 어려움을 겪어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 배낭은 그런 걱정을 덜어드립니다. 삼십 리터에서 사십팔 리터까지 확장 가능한 설계로 수납 공간의 부족함을 해결해드립니다. 특히 탄소 섬유 소재를 사용해 내구성이 뛰어나며 뛰어난 방수 기능이 특징입니다. 날씨가 변덕스러워도 짐의 안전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장거리 여행 중에도 편안함을 제공하는 설계 덕분에 라이딩의 즐거움이 배가 됩니다. 이제 Ogio 방수 오토바이 하드 쉘 배낭과 함께 모험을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